담배? 펴도 돼? 사장님 몰래 하나만 펴볼까?
유니가 평소에 피던 거랑 다르네.
뭐라고요? 우후! 안녕하십지 쓰란데. 참고하세요. 이 게임의 콘텐츠에는 공포와 무서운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아니 근데 나는 이거는 그렇게 무섭지 않다고 들어서 생각보다 무섭지 않을걸요 아마도? 버크라도 갑시다. 뚜뚜뚜뚜. 뭐지? 뭐 하는 반이지? 왜 반에 아무것도. 잠깐만. 여기를 가야 되는 건지 여기를 가야 되는 건지. 우와, 뭐야? 이 방에서 뭘 해야 하는... 어? 와, 마루! 이거 유니 친구들! 옛날에 우리 친구들이 많이 고생했다더라. 와, 잠깐만, 멀리서 보면 사람 엉덩이 같이 보이지 않나? 나만 그래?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예? 아니요. 뭐야? 게임을는 해야지. 싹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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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뭐야? 응? 어, 퍼즐! 아, 이거를 다 완성되면은 클리어 이런 느낌인가? 자, 다음은요? 아, 잠깐만. 음. 아, 숨이 안 쉬어져, 뭐지? 아, 숫자만 보면은 숨이 안 쉬어져. 잠깐만, 이거는, 이거는 X 부분부터 하는 거 맞죠? 아마 그럴걸? 그러면은 팔 곱기 칠은 오십팔? 아닌가? 아, 잠깐만. 팔 엑스 칠이 뭐였지?
이거 공포게임 맞네 비상.
팔가 일곱 개니까 천천히 해보자, 천천히. 팔 더하기 팔은 십육. 그리고 십육 더하기 팔은
유니야 나 그 브금이 들려. 따라란 딴딴딴딴딴딴 따라란.
<laughs> 사십 더하기 팔은 사십팔? 사십팔에? 어, 어, 오십육이다. 오십육 마이너스 구는 어, 사십칠 플러스 일이니까 사십팔이다! 오케이! 건강하, 나 건강하지? 여러분도 건강하게 만들어줄게. 예! 유니차! 멀리서 유니차! 따따따따따! 어? 아까 그림 있었나? 또 뭐, 뭐, 뭐 무슨 일 생기는 거 아니야? 어. 강아지. 어. 아, 설마! 여기 있었던 그림이 뭐였는지. 처음에 무슨 그림이었... 아! 깜짝이야!
아, 거북게임이었다! 거북게임이었다! 잠깐만. 첫 번째 그림에서는 무엇을 들고 있었나요? 십 미터. 십 미터가 뭐예요? 십 미터밖에 모르는데? 뭐지 이거? 어, 저거. 아! 야! 야! 거북게임이었어 나! 거북게임이었어! 뭐야, 레이트 같은 거 아니었냐고! 레이트 같은 거 아니었냐고! 어, 담배? 펴도 돼? 사장님 몰래 하나만 펴볼까?
유니가 평소에 피던 거랑 다르네.
뭐라고요? 내가 변소에 비는 건 뭐예요, 그러면은? 맨솔. 맨솔을 이러고 있네. 오케이, 우리 둘만의 비밀로 하자. 몰래 피는 거다. 사장님한테 설, 절대 말하지 말라죠. 간다. 어. <laughs> 잠깐. 모르겠다. 들켰으니까 뭐.
블루베리 요거트 맛 개추한다. 유니야, 액상 꼭 사봐라.
주저하지 마세요. 뭐라는 거예요? 주저하지 마세요. 뭔가 그 뭐야? 야, 감사해요! 야! 담배 피면 안 되는데! 미안해요. 어, 미안해. 이제 안 필게.
감자펀치.
사장님. 사장님, 나님. 사장님 미안해. 아파요. 때리지 마세요. <laughs> 파인애플을 피자에 추가해야 하나요? 파인애플 피자 맛있잖아. 왜요? 왜요? 이거는 피자 추가해야지. 뭐라는 거야. 파인애플 피자 얼마나 맛있는데. 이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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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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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인애플 피자가 어때서? 아! 깜짝이야! 깜짝이야! 왜 파인애플 피자 맛있잖아! 맛있잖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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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열린다! 너 뭔데! 잠깐만, 이렇게 무서운 게임이었어. 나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. 나 이런 거 아니면 나는 레이튼 같은 걸 약간 상상하고 왔단 말이야. 음, 가볼게. 아, 이제 뒤에서 누군가. 이제 뒤에서 누군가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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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봤어! 오십 퍼센트야, 오십 퍼센트야. 아니라고 해보자. 맞나? 앞으로의 도전을 대비하세요. 맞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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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잖아. 으아, 으아, 또 열렸어, 또! 맘대로 열렸어! 야다! 야다! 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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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다. 야다! 아, 버튼 누르고 싶어. 눌러서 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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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 야! 무서워. 무서워요. 괴물이 갑자기 나오잖아요. 갑자기 나오니까 무서운 거예요. 테레비. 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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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 야, 뒤에서 누가 오고 있어. 뒤에서 누가 오고 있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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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팔각형이지. 맞잖아, 맞잖아. 화면 확실히 불편하지 마세요. 들렸다! 다시! 음... 음... 아! 아! 몽환에 서 있지만 아! 왜요? 보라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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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뭐야? 미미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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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미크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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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
으! 온다, 온다, 온다. 아! 비 오잖아. 비 오나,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아, 아. 밥을 보낸 줄 알았는데요. 뭐라는 거야! 비었잖아! 응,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 나 안 이겨도 될 것 같아. 나 승리 하고 싶지도 않아. 나 그냥 본부할래. 솔직히 이렇게 무서운 게임일 줄 몰랐어. 그냥 재밌다고 해서 가지고 온 건데. 나도 속았나 봐. 도야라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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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야라리야. 어, 온다 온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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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! 아! 다 끝났다. 뭐 나올 것 같아. 근데 뭔가 아! 씨! 아, 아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! 아니에요. 아! 아! 알고 있다고! 아니, 졌다고! 언제 끝나! 얘밖에 없어! 얘밖에 없어! 그래도 아니요, 저게 가야지 마! 아! 아, 즐거웠어요! 온다, 온다, 온다. 마지막에 끝까지.
엔딩이 하나 더 있네.
힌트 엔딩 그런 거 없어. 그런 거 없어. 없어. 서로 막 왼쪽으로 가야 되나? 뒤로 가볼까? 얘밖에 없으니까. 에, 귀신 나오는 거 아니냐고! 무조건 귀신이야! 온다, 온다. 어나, 컴포, 컴포. 으, 으, 아, 짜증나, 뭐야. 존내 짜증. 히든이라며. 뭐 없어. 뭐 재밌는 거 하나도 없어. 아!